미국의 제재를 받고 완전히 무너질 거라고 모두가 생각했던 한 기술 제국이 있습니다. 그런데요, 마치 불사조처럼 다시 살아났죠. 바로 화웨이 이야기입니다. 오늘 이 기업의 비밀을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오늘 이야기는 이 질문으로 한번 시작해 볼게요. 지금 이 순간 미국 정부와 기술업계의 최강자 엔비디아가 가장 두려워하는 중국 기업은 과연 어디일까요? 뭐 흔한 경쟁사를 떠올리셨을 수도 있겠네요. 하지만 정답은 완전히 예상 밖의 곳에 있습니다.
네, 바로 화웨이입니다. 미국의 강력한 제재 때문에 사실상 끝났다고 여겨졌지만 보란 듯이 살아남아서 다시 떠오르고 있는 바로 그 기술 제국이죠. 그래서 오늘 이야기의 핵심이 바로 이 화웨이의 역설입니다. 아니, 어떻게 미국의 그 혹독한 제재 속에서 그냥 살아남은 것도 아니고 오히려 더 강해질 수가 있었을까요? 그 비밀을 지금부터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화웨이라는 회사를 이해하려면요, 먼저 그 창업자 런정페이라는 인물을 알아야만 합니다. 왜냐하면 그가 겪었던 경험들이 말 그대로 화웨이라는 회사의 디엔에이가 되었거든요.
런정페이의 젊은 시절은 정말 고난의 연속이었습니다. 문화대혁명이라는 거대한 혼란 속에서는 책에 파고들면서 기술에 대한 갈증을 키웠고요. 군 공병부대에서는 비밀기지를 건설하는 극한의 환경 속에서 규율과 인내를 몸으로 배웠습니다. 이 모든 경험이 마흔두 살이라는 늦은 나이에 화웨이를 세운 그의 단단한 리더십의 바탕이 된 거죠.
천구백구십사 년에 런정페이가 중국 지도자에게 이런 말을 했습니다. 자체 교환기가 없는 나라는 군대가 없는 나라와 같다. 와, 이 한 문장이 모든 걸 말해주지 않나요? 그의 군 경험이 화웨이의 사명과 어떻게 직결되는지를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그에게 통신기술은 그냥 돈 버는 사업이 아니라 국가 안보 그 자체였던 겁니다.
자, 이제 화웨이가 폭발적으로 성장하던 시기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 시기는 아주 공격적인 전술과 끊임없는 확장, 이 두 가지로 요약할 수 있어요. 정말이지 마치 굶주린 늑대의 무리 같았죠.
화웨이가 세계를 정복한 전략은 크게 네 단계로 볼 수 있습니다. 첫째, 자체 기술로 핵심 교환기를 만들어서 기술 자립을 이뤘고요. 둘째, 국가의 든든한 지원을 등에 업고 신흥시장을 아주 빠르게 장악해 나갔습니다. 셋째, 이천오 년에는 마침내 영국 브리티시 텔레콤의 문을 열면서 서구 시장에 쐐기를 박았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모두가 아는 스마트폰 시장에 뛰어들어서 글로벌 브랜드로 거듭났습니다.
이걸 한번 보세요. 이천오 년에 중국 개발은행이 화웨이의 해외 진출을 위해서 지원한 돈이 무려 백억 달러였습니다. 이게 얼마나 엄청난 금액이냐면 당시 화웨이 일 년 매출의 두 배에 달하는 돈이었어요. 바로 이 막대한 자금력이 그들의 공격적인 글로벌 확장을 가능하게 한 진짜 엔진이었던 셈이죠.
이야기는 이제 클라이맥스로 향합니다. 세계 정상의 자리에 오른 화웨이가 초강대국 미국과 정면으로 부딪히게 된 거죠.
이 갈등의 핵심은 딱 한 단어, 신뢰였습니다. 미국은 화웨이가 중국 정부 그리고 군과 너무 가까워서 자사 장비를 통해 스파이 활동을 할 수 있는, 한마디로 국가 안보의 심각한 위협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반면에 화웨이는 아니다. 우리는 직원이 주인인 민간 기업이고 창업자의 군 경력도 정보 분야와는 전혀 관련이 없다고 강력하게 반박했죠. 이 근본적인 시각 차이가 결국 충돌을 불렀습니다.
결국 이천십구 년 미국이 직접 행동에 나섭니다. 화웨이를 거래 제한 명단, 즉 Entity List에 올려버린 건데요. 이건 미국 기업들이 반도체 칩이나 소프트웨어 같은 핵심 기술을 화웨이에 팔지 못하게 아예 막아버린 겁니다. 이건 뭐 사실상 화웨이의 숨통을 끊겠다는 조치나 다름없었죠. 그래서 모두가 아, 이제 화웨이는 끝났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삼 년 팔월 시장 전체를 충격에 빠뜨리는 일이 벌어집니다.
바로 이 메이트 육십 프로의 등장이었습니다. 아무런 예고도 없이 갑자기 출시된 이 스마트폰은요, 미국의 모든 기술 봉쇄를 뚫고 순수 자체 기술만으로 파이브지 통신을 구현해냈습니다. 모두가 불가능하다고 했던 걸 현실로 만들어버린 순간이었죠.
물론 제재의 충격은 엄청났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매출이 그냥 곤두박질 쳤죠. 하지만 불과 몇 년 만에 완벽한 V자 반등에 성공합니다. 이천이십사 년에는 거의 제재 이전 수준의 매출을 회복했죠. 이 숫자가 증명하는 겁니다. 화웨이는 위기를 완벽하게 극복해냈다는 걸요.
아니, 이 놀라운 반등이 대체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핵심은 다각화였습니다. 메이트 육십 프로가 대박을 치면서 스마트폰 사업이 폭발적으로 성장했고, 동시에 클라우드나 알앤디 같은 다른 사업들이 든든하게 뒤를 받쳐준 덕분이죠. 위기 속에서 오히려 그들의 사업 구조가 빛을 발한 겁니다. 자, 이제 결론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화웨이와 미국의 이 거대한 충돌이 전 세계 기술 지형에 과연 어떤 장기적인 영향을 미쳤을까요?
이 모든 상황의 이면에는 블랙스완이라는 개념이 숨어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일어날 확률은 거의 없는데 만약 일단 발생하면 모든 걸 파괴할 수 있는 그런 재앙적인 사건을 의미하죠.
바로 이 지점이 핵심입니다. 서방 국가들이 화웨이 장비를 금지하는 이유가 지금 당장 스파이 활동을 하고 있다는 증거가 있어서가 아니에요. 그보다는 미래에 예를 들어 대만 침공 같은 지정학적 위기 상황이 터졌을 때 중국이 화웨이 네트워크를 이용해서 통신망 전체를 마비시킬 수 있다는 최악의 시나리오, 즉 블랙스완에 대비하는 겁니다. 가능성은 낮지만 그 대가가 너무나도 치명적이기 때문에 미리 위험의 싹을 잘라버리겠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우리가 마주한 현실은 굉장히 복잡합니다. 화웨이는 미국의 공세를 이겨내고 오히려 기술적으로 더 자립하는 데 성공했고요. 신흥시장을 기반으로 여전히 파이브지 장비 세계 일 위 자리를 지키고 있죠. 하지만 서구 시장의 문은 굳게 닫혀버렸습니다. 그리고 그 빈자리를 미국이 주도하는 오픈랜 같은 새로운 기술이 파고들면서 결국 전 세계 기술 공급망은 둘로 쪼개지고 있는 겁니다.
결국 화웨이 쇼크는 전 세계에 아주 거대한 질문을 던졌습니다. 과거처럼 자유롭게 연결되던 글로벌 기술 생태계가 이제 미국 중심과 중국 중심, 이렇게 두 개의 블록으로 완전히 나뉘게 될까요? 보이지 않는 디지털 장벽이 세워지는 새로운 시대, 그 미래는 아직 그 누구도 알 수 없습니다.